머니백을 신청할까 안 할까 고민하는 경우가 많아요. 제일 많은 경우가 뭐냐? 너무 오래돼서.
아,
왜 안 하셨어요? 그렇게 물어보면 준다고 준다고 하다가 그냥 기다리다가 지치고 그래서 그냥 안 하고 있었다라는 경우가 많아요. 정당하게 받을 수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소멸시효 때문에 못 받는 경우도 많고.
소멸시효, 그러니까 한번 정리를 해주시죠.
예, 저희가 신청한 사례를 한번 몇 개 구분을 해봤거든요.
네.
네.
음식점에서 외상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돈 못 받은 경우도 있어요.
음,
그런 경우에는 소멸시효가 얼마나 될까요? 언제 안에 해야 될까요?
10년?
1년이에요, 1년.
어, 오,
굉장히 짧아요. 1년은 후딱 가잖아요.
네.
그래서 소멸시효 때문에 못 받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. 저희도 음식점으로 신청한 분들이 되게 많은데, 예, 과외비도 못 받아서 하는 경우도 있고 학원비도 못 받은 경우도 있고, 그런 경우는 소멸시효가 얼마나 될까요?
음.
예, 선생도 될 수 있고, 예, 1년이에요,
어, 네네. 1년 맞네요. 밑에 써져 있어요.
예, 단기로 1년이네.
1년, 1년이요. 1년입니다. 이것도.
아.
예, 저희한테 많이 접수된 거 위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